오늘 드디어 말할 수 있어요. I can finally tell you guys that I am in love. 일 년 동안 정말 제가 푹 사랑에 빠진 이것은 바로 짜잔! <laughs> 클라이밍입니다. 이렇게 한 스포츠에 이렇게까지 빠진 거는 정말 살면서 처음이에요. 그래서 덕분에 살면서 처음으로 진짜 몸이 건강해진 걸 느끼고 있어요.
Okay.
클라이밍을 시작한 지 일 년이 좀 넘었어요. 정확히 말해서 실내 bouldering인데요. 정말 정말 매력적인 스포츠예요. 물론 정말 많이 떨어지고 넘어져요. 클라이밍 하는 그 루트를 문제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그걸 문제를 풀어야 돼요. 몸으로. 몸으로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하면서 올라가면서 푸는 거예요. 끝냈을 때 그 성취감이 장난이 아니에요. 근데 그 성취감을 되게 자주 느낄 수 있어요. <laughs> 그 끝내는 그 성취감에 중독이 돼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왜냐면 특히 계속 실패하다가 끝내면 정말 그 느낌이 정말 그 희열이 장난이 아니에요.
Easy.
사실은 제가 이번 해의 목표가 리드 클라이밍으로 이렇게 높이 올라가는 그거를 해, 도전해보는 거였는데 최근에 벌써 도전을 했어요, 여러분. 네, 친구의 도움으로. <laughs> 네, 네, 내가 진짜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계속 꿈을 꿨는데 막 영상도 엄청 보고 막 그랬는데 아, 그것도 너무 재밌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야외에서 top roping도 했어요.
Yeah, exactly. Exactly. Good job, Gabby. You got it. All right.
어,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클라이밍은 이제 클라이밍 센터에서 끈 없이 bouldering을 하는 게 최대 오 미터? 어, 밑에 떨어지면 이렇게 푹신푹신한 게 있어가지고 어, 잘 착지하면은 네, 다치지 않아요. <laughs> 이거 실내 클라이밍 시-, 시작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이제 제일 무서워하시는 게 이제 뭐 떨어지는 건데 초보 문제들은 되게 쉬워요. 되게 잡는 것도 되게 이렇게 쉽게 잡히는 거고, 어, 그리고 어, 제가 몇 번 올렸는데 클라이밍 화가 이제 초보용도 따로 있고요. 이렇게 그냥 양말 신고 신어도 되는 그런 납딱한 신발도 있고 계속 계속 하시-, 하시다 보면은 이게 성에 안 차요. 그래서 약간 꼬부라진 거? 그리고 조금 더 발을 이렇게 쪼아주는 거를 찾게 되실걸요? 네, 그래서 이거는 제가 영국 사이즈가 사 번, 사예요. 이건 삼이에요. 발이 좀 약간 이렇게 잘 감싸져 있어야지 점, 이게 레벨이 점점 올라가면은 이 그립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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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작아져요. 손가락도 그렇고 발가락도 그렇고. 그래서 발, 발톱으로 이렇게 서야 되는, 지탱해야 되는 때도 있고 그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점점 점점 더, 더 작아지다 보니까 이것도 너무 둥글게 느껴져요. 그러면은 이렇게 꼬부, 이게 뭔가 발레 신발 같이 생긴 이거를 찾게 되더라고요. 네, 이거는 더 아파요. 이거는 영국 사이즈 삼이고 이건 이 점 오예요. 그래서 이게 뭐 메이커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이 점 오고, 그래도 보시다시피 좀 더 뾰족하고 여기에 약간 부리같이 있어요. 이렇게 새부리처럼. 그러면 정말로 조그만 애가 있어도 이렇게, 이렇게 돼서 이렇게 딱 멈췄을 때 그 쾌감이 또 있어요. 네. 근력 운동을 하기 시작한 이유도 뭐 몸매를 키우거나 그러려고 한 게 아니라 정말 클라이밍을 좀 더 잘하고 싶어서, 아, 내가 이 문제를 풀고 싶은데, 아, 아, 등 근육 여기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등 근육 <laughs> 운동하기 시작하고, 아, 이거는 좀 다리 좀 찢어야 돼. 아, 그러면, 아, 다리 좀 찢자. 이러면서 막 다리 찢고 막. <laughs> 예전에는, 아, 몸매를 좀 더 탄탄하게 만들어야 돼. 내 몸매를 위해서, 어, 운동을 해야겠다는 마인드가 있었다라면, 이제는 클라이밍을 위해서 <laughs> 그 근력을 키우자라는 마인드셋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거 운동을 하면서 부담이 덜하고 뭔가 저는 놀면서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전혀 힘들지가 않고 전혀 귀찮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아, 근력을 키우려면은 또 밥을 이걸 먹어야 돼. 아, 이건 피해야 돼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음식 조절도 하게 되고 자연스럽게. 단점은요. 어, 네, 제가 개인적으로 처음에 조금 꺼려했던 게 뭐였냐면은 팔 근육이에요. 왜냐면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자라면서 그 티비 보면은 연예인들 보면은 되게 팔이 일자고 막 되게 가늘고 막 그게 여성스러운 거고 막 건강하지 않은 그런 미의 기준이라고 해야 되나? 네, 건강하지 않은 미의 기준이 너무 머리에 박혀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아, 나는 일자 팔을 원해서 어, 팔 근육 때문에 조금 안 하고 싶었는데 어, 그래서 처음에는 근력 운동도 안 했었어요. 생각해보니까 그냥 커가면서 티비나 잡지 같은 거나 볼 때 그런 버-, 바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게 너무 세뇌돼가지고 내가 그런, 그런 거 아닌가 싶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who cares, right? 내, 내가 왜 누구의 기준에 맞춰서 살아야 되지? 이라는 생각을 하고 나서 더 프리해졌어요. <laughs> 그래서 네, 팔 근육도 진짜 과감하게 오늘, 오늘 팔 근육 트레이닝하는 날이었거든요. 네.
이 정도밖에 안 올라왔어요. <laughs> 그리고 손도 포기해야 돼요. 네, 손톱도 되게 그냥 되게 짧게 잘라야 되고 손에 항상 상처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안에 굳은 살이 생기긴 해요. 그리고 막 찢어지거나 막 피나고 막 그럴 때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부드러운 손이 아니라는 점? But then who cares? 그리고 아시다시피 사이즈가 거의 두 배로 더 작아지기 때문에 발이 발에 무리가 좀 가요. 그리고 발가락들이 좀 약간 이렇게 돼. 발가락이 맨날 이러고, 이러고 운동을 하니까 애가 막 굳은 살도 생기고 막 그렇게 부어오르고 발가락이 조금 못생겨지거든요. 근데 you know, who cares? Not even your husband will stare at your toes. So who cares? 발 조금 못생겨지고 손 좀 못생겨지면 어때요? 안 그래요? 건강해지는데. 저 신체 나이 열여덟 살 나왔어요, 여러분. <laughs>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네, 등 근육도 되게 많이 생기고 네, 아, 뭐 복근도 생기고. 근데 복근은 솔직히 아, 좀 먹은 날에는 없어져요. <laughs> 음식 조심한 날에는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생기고 막 그러는데 네, 뭐 딱히 근데 그거에 저는 별로 그렇게 중점을 두지 않아요. 지금 body image에 그렇게 막 중점을 두진 않고 내가 이 근력 운동을 했을 때 클라이밍에 도움이 되나 오로지 그 생각밖에 안 해요. <laughs> 어쨌든 저의 새로운 사랑은 클라이밍이었습니다, 여러분. 어쩌면 요리보다 더 빠져 있는 걸 수도 있어요. <laughs> Thanks to climbing, I am mentally in a better place. I am physically in a better place. And also, thanks to climbing, um, my 생리통 has been so much better. Like, so much better. And I mean, I live like a normal person now. So that's all I wanted from working out. I love climbing and uh, I want everyone to try it out because literally everyone around me, I forced everyone <laughs> around me to try it at least once. <laughs> uh, yeah, that was my new obsession. I just want to share, put it out there uh, for to you guys. Uh, there's no, there was no reason for me to even like talk about this, but I just love it so much and I'm so obsessed with climbing that I just want everyone in this world to try it out. It's amazing. It's an amazing sport. And um, yeah. Uh, yeah.